여러분, 이 교시에서는 이 장에 그 오늘 뒤에 그 부록에 있는 실습을 하나 좀 어, 설명을 드려야 돼서 요 이 점 삼 그 전 세계적인 기술 경쟁 현황, 그 아시겠지만 미국하고 중국하고 일본이 그 인공지능의 어떤 기술적 그 우위를 좀 가지고 있는데, 특히 미국에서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상당히 오랜 <laughs> 노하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유럽을 이제 유럽이 이제 좀 뒤따라가고 있는 편이고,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에어, 에어컨을 좀 틀고, 그래서 그, 그 인공지능적 그 어떠한 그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인력 양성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 작년, 재작년부터 이제 요 인공지능하고 빅데이터 쪽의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이제 그 노력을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고요. 어, 그 다음에 첫 번째 부록에 나와 있는 실습 예제 있죠. 어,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숫자 인식, 그렇죠? 사람이 쓴 글자를 그 인공지능 그 학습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이제 그 알아맞추는지, 예, 어떻게 잘 인식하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우리가 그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이란 말 자체가 미국에서 열 명의 학자들이 모여서 처음 시작을 했고, 어, 원천적인 기술이나 이런 걸 이제 미국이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laughs> 그다음에 중국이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 일본, 프랑스, 독일 중심으로 이제 인공지능 관련 정책, 그 기술 개발, 투자 뭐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어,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인공지능 행정명령, 이제 그 돈 투자를 위한, 지원을 위한 그런 걸 이제 그 서명을 했고, 어, 요게 이제 그 어, 다른 기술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특히 그 인공지능 기술은 유출이 되게 되면 상당히 그 나라의 경쟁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출 방지를 이제 하고 있고, 어, 중국의 시진핑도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중국이 이제 미국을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많은 금액의 연구개발비와 이제 그 보조금을 이제 그 투입하고 있다. 그건 이제 책에 있는 내용이고, 그 이어서 프랑스, 독일뿐만 아니라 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독일은 이제 주로 스마트 팩토리라 그래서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우리나라에서는 smart industry, industry가 뭐 산업인데 뭐 공장을 생각하면 돼요. 그 스마트 팩토리, 로봇을 이제 이용한 공장에서. 그다음에 우리나라는 삼성전자의 이제 스테이션 팹에서 그 반도체, 인공지능 반도체 연구를 이제 하기로 이제 했습니다. 일본도 이제 상당히 그 전략적으로 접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교육 쪽에서는 앞서가고 있어요. 그 초등학교부터 이제 고등학교를 저, 그 교육을 시키려고 체계적으로 기초적인 것부터. 그래서 그 올해부터 초등학생들이 의무화가 됐어요. 인공지능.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대학에 이제 그 어떠한 컴퓨터과나 뭐 관련과에서만 이제 다루고 있었던 인공지능 과목을 교양으로 많이 개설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게 이제 교양 수업이 생기게 된 이유인데, 기본적인 개념을 좀 알고, 요거를 이제 들어오게 되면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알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더 관심이 있으면 세부적인 이제 그 개발자 교육을 또 받으셔야 되고, 뭐 이제 공부할 거는 많죠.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좀 이제 좀 들여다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어 뭐 연간 이십오만 명 어 양성하려고 대학을 기축으로 해가지고 사회인한테도 좀 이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체계적인 게 이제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그래서 <laughs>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는 뭐 기초적인 정보 능력, 개념 뭐 이런 거 살펴보고, 고등학교 되면 이제 이제 수학하고 데이터 교육이 이제 기초적인 인공지능 그 실습, 그죠? 프로그래머라든지 뭐 다양한 그 플랫폼들이 많아요. 인공지능을 학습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대학에서 와서 이제 좀 어드밴스드 된 걸로 이제 그 인공지능 학과와 그 빅데이터 학과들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타과에서도 어 복수 전공을 할 수 있도록 좀 뭐 혜택을 좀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회교육에서는 뭐 관련된 기술, 그 다음에 직업훈련, 어 뭐 이제 이미 만들어진 인공지능, 뭐 예를 들어서 로봇을 사용하는 거라든지, 뭐 시스템을 사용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평생교육 차원에서 가르치고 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보면 이제 그 사실은 빅데이터랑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라고 우리가 학기초에도 말씀드렸었죠. 그 인공지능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 학습이라는 그 중요한 어 머신 러닝을 이제 그 알고리즘이 들어가야 되는데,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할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그 분석을 할 줄 알게 되는 어 인력이 인공지능하고 어 상당히 많이 관련이 돼 있다.
그런 것 때문에 인문학이나 뭐 사회학에서는 데이터와 관련된 교육이 이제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그쪽에 데이터 관련 교육을 실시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본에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이제 북한에서는 정보가 많이 안 알려져 있긴 하지만, 어, 사실은 이제 그 기본적인 수학이나 물리학, 화학 뭐 이런 쪽은 이제 북한이 앞서가고 있다라고 제가 아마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것 같은데 요즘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렇죠? 계속 기본 학문에 대한 투자는 북한도 하기 때문에 러시아랑 연결을 돼가 중국하고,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에 그나마 이제 여러 사진들을 입수를 했는데, 그 북한에서도 역시 뭐 동시 통역기, 음성 인식이죠. 인공지능 스피커, 문자 인식, 얼굴 인식, 뭐 이런 거에 관련돼 있는 기술 개발을 이제 하고 있다. 그 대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이 이제 그 저희들이 그 미국을 따라잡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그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 소프트웨어 교육뿐만 아니라 빅데이터 교육, 그 다음에 인공지능 교육까지. 그래서 그 이천삼십 년에 미국을 따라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이제 이 교재는 이제 그 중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뭐 인공지능 기, 기초죠. 어, 기초. 기초 교재로 그 아마 고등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내용을 이제 좀 어, 볼 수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요 <laughs> 기본적인 요 교재로 가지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생기는 요 에이아이 학과라든지 빅데이터 학과를 허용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좀 공부를 하기를 바라는 입장에서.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 이제 요런 과가 백한 개, 로봇 공정, 데이터 과학 뭐 이런 게 있으면 이백삼 개 뭐 이런 것들이 생겼다. 우리나라도 이제 요즘 인공지능 학과나 빅데이터 학과들이 많이는 않, 많지는 않지만 생겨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그 다양한 대학들이 미국에도 이제 하고 있는데, 엠아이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인공지능 대학까지 설립할 정도 하나의 단과대학으로, 학과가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미국에서는 요 도네이션이라고 하죠. 도네이션. 어, 이런 거 상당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저자가 이제 그 요 부러운 마음이라고 쓴 게 그런 이유고, 자, 우리 그 인공지능 하게 되면 같이 항상 따라다니는 말이 머신러닝, 딥러닝, 데이터 과학 요 세 가지 꼭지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계속 여러분들 연관시켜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인공지능에 왜 데이터 과학이나 수학이 들어가느냐.
우리가 이제 데이터 분석을 통한 알고리즘이 인공지능의 핵심이라고 그랬죠. 핵심 모델 구축할 때. 그래서 그 학습을 어떻게 하느냐가 머신 러닝. 그걸 더 효율적으로 어떻게 하느냐가 딥러닝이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상당히 중요한 어떠한 수학적 그 배경이라든지 어, 모델 개발, 소프트웨어 개발에 관한 얘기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항상 요 세 가지, 네 가지는 항상 연관시켜서 생각을 해야 된다. 그죠? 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 빅데이터 분석 또는 데이터 사이언스. 항상 관련이 돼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상황은 그렇게 뭐 녹록지가 않아요. 그 작년 같은 경우 뭐 대학원 설립 모집해가지고 몇 개 이제 그 메이저 대학들이 이제 했는데 돈을 이제 좀 지원을 하는데 다른 나라에 비하면 이제 좀 떨어지는 거죠. 약한 거죠. 그래서 그 현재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인공지능의 중요성 때문에 교양 과목 이런 걸 개발, 개설을 해서 학생들이 그래도 좀 들어서 개념적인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 뭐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죠, 두 가지. 그래서 인재 양성하고 연구개발 투자. 그래서 요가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요게 이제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른 나라의 종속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고유의 인공지능 개발 플랫폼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특허, 어 뭐 이런 원천 기술이 없으면 그 다른 나라에 있는 제품을 갖다 쓰게 되면 이게 종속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만든 서비스 로봇, 우리나라에서 만든 뭐, 뭐 한국형 알파, 뭐 고, 알파로, 뭐 한국형 의료, 의료 기계, 뭐 이런 것들이 자꾸 개발이 돼야죠. 어, 그래서 다른 나라 거보다 우수하다, 성능이 안전적이다, 뭐 이런 게 자꾸 입증이 돼야 다른 나라에 수출을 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다른 나라 거 갖다 쓰게 되면 이게 기술이 종속이 돼요. 그 나라에도 달래는 가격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그, 그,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그 뒤처지는 그런 결과를 낳기 때문에 그, 그거의 핵심은 투자와 인력, 인력이죠, 인력. 그런 게 중요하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이 세 가지 차원에서 올해 지원을 했어요. 내년에 또 다른 조금 더 이제 증액이 됐는데, 데이터 가치 사슬, 요 value chain이라는 가치 사슬이라는 말이 또 중요한데요. 가치 사슬, value chain이라는 말이에요. 여기다가 좀 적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가치 사슬, V A L U E C H A I N, 그죠? 이게 이제 가치 사슬, 우리나라 말로 이제 직역을 그냥 한 가치의 사슬이다. 체인이라고 하는 게 자전거 체인이죠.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사람, 데이터를 수집하는 사람, 데이터를 저장하는 사람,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 데이터를 활용하는 사람, 의사결정까지 이러한 것들이 활성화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연결을 시켜서.
그래서 여기서는 뭐 궁극적으로 뭐 챗봇에도 활용되고 국민비서에도 활용되고 공공서비스에도 활용되고 통계 데이터에 뭐 이렇게 컨설팅이나 curating 하는데 사용되고 뭐 이런 것까지 연결이 돼야, 이런 게 활성화돼야 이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적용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 이런 사이트가 오픈이 됐죠. 어, 그래서 그, 그 사이트에 가보면 어, 우리가 여기 보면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 그 공공 데이터를 개방, 개, 그 방한 사이트예요. 그렇죠? 그래서 관련된 데이터들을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그 정부 데이터죠, 보통. 그렇죠? 전체 데이터 중에 이제 이거 보면 문화관광, 공공행정, 산업고용, 보건의료 뭐 데이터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중요한 자료는 많이 공개 안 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여기다가 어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뭐 가격 동향은 어떠냐, 그렇죠? 뭐 가격 동향 이러면 이제 이런 데이터들, 그렇죠? 이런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원하는 데이터를 그래도 정부에서 노력을 해가지고 <coughs> 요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런 사이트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어, 의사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이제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이 그래도 가장 그 최근에 음 많이 활용되고 있는 데이터임을 여러분들 알아두시고 활용을 해주시고, 에이아이 생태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요 에이아이 관련된 산업이죠. 산업. 어, 서로 간에 이제 이렇게 그 만들고 사고 그걸 다시 가공해서 만들고 사고 이런 데 쓰는 관련된 그 예산. 그 다음에 데이터와 에이아이 융복합 활용을 이제 촉진하는 거, 전체적으로 활용하는 측면에서 다양한 기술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이제 쓰는 세 가지에 이제 중점적으로 해서 이제 올해 예산을 투입해서 저희 나라도 이제 그 노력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의 나머지 다른 내용은 그 다음 주에 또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어, 좀 그 실습도 좀 같이 하면서 하는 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기 쉬울 것 같아요. 도대체 인공지능이라는 게 뭐냐, 그죠? 사람들이 말하는 알고리즘이라는 게 뭐냐, 서비스라는 게 뭐냐. 그래서 사실은 기술 개발을 하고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교양에서 어, 뭐 자세하게 다루지는 못할 거예요. 하지만 그게 어, 그런 중요한 이제 어, 좀 어렵긴 하지만 핵심적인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술들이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 첫 번째로 좀 말씀드릴 그 실습 예제가 교재 사백육십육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사백육십육 페이지 거 좀 보시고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TensorFlow라는 건 뭐냐면 그 구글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머신러닝, 딥러닝 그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거 무료예요, 무료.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돼. 요 구글에 들어가서 요 이제 들어가서 보면 여기 그 드라이버에 가보면 있죠. 드라이버 가보면 그, 그 상당히 그, 그 많은 어, 도구들이 있는데 여기 새로 만들기에 가서 보면 요 더보기에 가보면 요 Colab 구글 그 Colaboratory라는 게 있어요. 음, 그렇게 만들게 되면 이렇게 이제 폴더가 생기면서 그 여기 이제 그 여러분들 말고 이제 저희 과의 실습을 위해서 만, 만든 자료들인데 이게 이제 파이썬 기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요 새로 만들기로 해서 그걸 하시면 되고 구글 Colab Colaboratory로 들어가서 우리 그 이제 여기 이제 파이썬이에요. 파이썬. 어, 요 데이터는 그 이런 거예요. 그 여기서는 이제 다른 예제인 것 같긴 한데 주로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이 그 키를 알면 몸무게, 키가 뭐 백칠십 뭐이면 몸무게가 얼마일 것이다. 뭐 육십 킬로그램일 것이다를 알아맞추는데 여러분들이 만약 오십 명이다 하면 오십 명에 대한 데이터를 넣는 거죠. 그죠? 뭐 일반 학생이 뭐, 뭐 백칠십에 오십 킬로그램, 백육십에 뭐 오십오 킬로그램, 그다음에 백사십에 뭐 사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쭉 학습 데이터를 넣어서 얘가 학습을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최적의 선을, 선을 잡는데 이게 복잡한 수학적 공식을 써요. 이렇게 어, 코드가 길죠. 이게 이제 파이썬 코드예요. 파이썬 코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파이썬을 나중에 배우면 좋긴 합니다만 여러분들은 뭐 지금 뭐 두 시간 가지고 이거 설명하기 좀 그렇고 어쨌든 예측하는 거예요. 어떠한 백육십구 센티미터 학생이 왔으면 아, 이 학생의 몸무게가 어떻게 될 거냐. 그렇죠? 어, 알아맞추는 거죠. 물론 이제 에러가 항상 있죠. 어, 그래서 그런 거를 하는 이제 그 프로그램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 구글에서 이제 이런 걸 이제 TensorFlow라 그래요. TensorFlow. 그렇죠? 그 프로그램. 어, 그래서 그게 TensorFlow고 어, 우리가 구글에서 이제 제공하는 거 무료로 구글 계정만 있으면 쓸 수 있고요. 자, 요 사이트 볼까요? 책에서 음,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 보면 엠엔에이아이에스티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엠엔에이아이에스티라는 게 여러분들이 보면 그 요게 약자예요. Modified National Institute of Standard Technology Data Set. T가 생략, 아, 빠졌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 미국에서 제공해 주는 건데 이런 거예요. 어, 자, 어, 이게 누가 이제 그 뉴욕 대학에 있는 교수님이 만들어 놨는데 이런 게 다 영이다 이런 얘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이런 게 다 일이다 이런 얘기죠. 그죠? 요건 다 이로, 요건 삼이다. 그죠? 요건 사다. 이런 거를 이제 만들어 놨어요. 데이터베이스에. 그죠? 뭐 사람마다 뭐 오를 쓰는 게 다 다르잖아요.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게 필기체로, 이게 손으로, 컴퓨터로 말고. 그래서 얘를 이제 요 안에 있는 거를 이제 학습을 해요. 그죠? 쭉 영부터 구까지 열 개. 그 다음에 사람이 쓰는 거 알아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사이트에 가면 이제 엠엔에이에스 데이터베이스를 만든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어, 뉴욕 대학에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 그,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가령 이런 거죠. 어, 가령 말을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오를 이렇게 썼잖아요. 오. 어, 그럼 얘가 이게 내가 입력 자료고 regression을 봤을 때는 오로 알아맞혔죠. 영 점 육삼사. Convolution으로는 영 점 구이육 똑같이 오로 알아맞혔어요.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썼다. 오죠. 하지만 어, regression 분석에서는 얘가 구로 알아먹는 거예요. 음, 그렇죠? 한번 convolutional은 영 점 칠공삼으로 그 정확도를 가지고 오로 알아먹었죠. 오로 알아 저기 표시를 했죠. 어, 이런 겁니다. 그래서 regression하고 convolutional은 좀 어려운 얘기인데, regression은 요 회귀 분석을 이제 얘기를 해요. 회귀 분석. 그죠? 수학적인데, 그래서 어떠한 그 요 내가 쓴 거하고 자기가 아까 학습 데이터를 한 거 가지고 회귀 분석을 했더니, 그죠? 회귀 분석을 했더니 어, 영 점 오공구로 가장 높은 값, 이 중에서, 어, 이 중에서 가장 높은 값으로 구를 얘기를 한 거고, convolution이란 건 요 합성곱 신경망에 있는 거예요. 어, 합성곱 신경, 곱 신경망. 어, 그래서 뭐 그 인공신경망 중에 하나인데, 이런 복잡한 걸 가지고 이제 그 분석을 하는 거예요. 어쨌든 요 regression하고 convolutional 값을 가지고 요 기존에 있는 학습 데이터를 얘가 수행을 하면서 요 내가 쓴 그 요 글자와 가장 비슷한 걸 찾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요 그, 그 숫자 인식의 기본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뭐 얘가 정확하게 알아맞히기 위해서는 내가 정자로 이렇게 쓰면 둘 다 정확하게 알아먹을 거예요. 둘 다 오로 알아, 알죠? 그죠? 값도 높은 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좀 이제 좀 이제 오 아니게 썼으면 얘가 이제 에러가 이렇게 심해요. 얘가 이제 convolutional도 구로 알고 있네요. 그죠? 사실은 이제 구는 이렇게 써야지 정확하게 이제 그 아는데, 이 convolutional은 또 일로 하네요. 그래서 이게 어느 게 좋다 이렇게 얘기는 못 해요. 음, 이게 둘 다 틀렸네요. 둘 다. 이제 구라고 썼는데 얘는 이라고 얘기하고 얘는 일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서 구를 좀 제가 제대로 써볼까요? 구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쓰면 어, 네, regression 분석은 구로 알고 convolutional은 칠로 아는 거예요. 자, 이게 에러라는 거죠. 그렇죠? 음. 내가 사용하고 있는 알고리즘을 regression으로 쓰겠다, convolutional로 쓰겠다에 따라서 이렇게 정확도가 달라요. 어느 게 좋다라고 얘기는 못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게 이런 알고리즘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척도인데, 그래서 이제 그걸 정확하게 알아맞출 수 있는 텍스트 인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개발하고자 하는 겁니다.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사람이 쓴 글씨를 얘가 아웃풋을 뭘로 알아 아느냐, 이거에 대해서 지금 관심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람은 다양한 그걸로 쓰기 때문에 텍스트로 그 이제 두 가지 척도가 있는 거죠. Regression 회귀 분석에 의한 척도, convolutional 합성곱 신경망에 의한 척도. 요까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그 값을 얘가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 이렇게 애야 이게 얼마로 보이니? 이러면 regression 로봇은 오로 보입니다. 어, convolutional도 오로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요 엠엔에이아이에스티, 엠엔아이에스티 요 데이터베이스 여러분들 반드시 좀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요 실습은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가서 해보세요. 그 사백육십육 페이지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시고, 요 regression하고 convolutional 요 회귀 분석 방법, 합성곱 신경망 방법. 요건 우리가 다음 주에도 또 그, 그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인공지능 알고리즘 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그때 요 개념적인 걸 다시 한번 설명하기로 하고, 어쨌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 이제 요게 이제 그 TensorFlow로 만든 거예요. 이제 페이지 소스 보기로 하게 되면 웹페이지만 보이는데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제 그 TensorFlow 코드가 지금 숨겨져 있긴 한데요. 어쨌든 요걸로 만든 겁니다. 요 TensorFlow로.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요 사이트에서 제공을 해주고요. 한 번씩 실습을 해보라고. 그래서 그 어쨌든 요 텍스트 인식에 관한 거고, 나머지 예제는 또 순서대로 한번 설명하면서 그 의미를 좀 생각해 보도록 할 테니까 늘 그 좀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 어쨌든 저기 그 이제 삼 주차 이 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그 에드모도나 어 그 이클래스를 이용해서 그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